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아, 오늘 아주 맑고 화창한 가을인데요. 아, 굉장히 오늘 말, 그 햇볕은 따사롭고 어, 공기는 아주 깔끔하게 시원하고요. 예, 오늘 좋은 가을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어, 돼지감자 꽃을 따서 돼지감자 꽃차를 만들려고 해요. 돼지감자 꽃이 어, 그 돼지감자가 물론 그 당뇨로 알, 당뇨로 힘드신 분들이 드시면 아, 좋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있고요. 어, 돼지감자로는 아, 말려서 그 차로 마시기도 하고 또 그러니까 깍두기도 담가 드시고 이렇게 하시는데요. 오늘은 아, 꽃차로, 차로, 어, 그, 아니죠. 이게 돼지감자 꽃으로 꽃차를 만들려고 해요. 꽃차를 만들어서 이렇게 향기롭게 차를 어, 마셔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입니다. 지금 제 뒤에는 아, 꽃차를 만들려고 어, 꽃을 따고 계신 분들이 있죠. 예, 이분들과 함께 오늘은 꽃을 따서 아, 꽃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어, 꽃이 굉장히 많이 피었어요. 얘네들이 바로 어, 돼지감자 꽃이죠. 돼지감자가 이렇게 노란 꽃을 활짝 피웠어요. 어, 돼지감자는 해바라기과입니다. 해바라기이고요. 어, 이 해바라기에서 열매가 맺혀요. 그러니까 그 어, 열매가 땅속에 맺히는 거죠. 그 돼지감자를 아, 가을이나 겨울, 봄에 싹이 트기 전에 얘네들을 아, 캐서 우리가 아, 이용을 하면 됩니다. 근데 오늘은 아, 돼지감자 꽃을 이용을 할 거예요. 굉장히 이렇게 여기 많이 피어 있고요. 이 꽃들을 따서 어, 햇볕에다가 말리고 어, 말려서 다시 우리가 덮어낸다 그러죠. 약한 불에다가 음, 얘네들을 아, 덮어내면 아, 꽃차가 됩니다. 이 꽃차를 아, 따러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기 들어가지고 비 날라오게 됐어. 나와, 얼른 나와.
어,
얼른 나와. 아니, 너 나와, 나와. 아니, 너 나오라고 이렇게 해준 거야. 끄라리는 거지.
여기 저희 제 밭에 돼지 감자가 굉장히 많이 있고 어, 꽃들도 많이 피었어요. 혹시 돼지감자 꽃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여기 오시면 아, 마음껏 따가실 수가 있어요. 예, 언제든지 오셔서 마음껏 따가시면 되겠죠.
이거는 찍어드려.
아, 지금 꽃 향기를 맡고 계신데 꽃에서 어떤 향이 납니까?
향기로운데 음, 쿠키 같은 냄새도 나요.
예.
고소한 쿠키 냄새.
아, 그래요. 아, 쿠키 냄새.
예, 예.
아, 그 고소한 아, 돼지감자 향이 아, 꽃에서도 나고 있나 봅니다.
음, 쿠키 냄새도 나요. 음,
지금 여기 이렇게 아, 꽃, 꽃을 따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어때? 됐어요?
음.
좋아? 아, 제가 이렇게 지금 꽃을 따고 있어요. 이 꽃은 이렇게 잡고 손으로 이렇게 똑똑 따면 얘가 이렇게 똑똑 떨어집니다. 이렇게 똑똑 떨어지고요. 아, 굉장히 뭐 따는 게 어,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똑똑 이렇게 따면 예쁘게 이렇게 찍힙니다. 자, 지금 제가 얘네들을 따서 이렇게 손 한가득 이렇게 잡았는데 어, 굉장히 예뻐요. 어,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제가 향도 한번 맡아볼까요? 향이 얼마나 좋은지. 어, 향이 굉장히 좋아요. 아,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어, 어떤 향기냐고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죠? 노란 향기예요. 노란 향기. 야, 노란 향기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딸 때 얘네들을 이렇게 살짝 휘어서 이렇게 어, 손으로 이렇게 똑똑 이렇게 따면 어, 굉장히 쉽게 이렇게 똑똑 따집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또 봉지에다가 넣고요. 그리고 어, 얘네들도 이렇게 해서 잡아 휘고 이렇게 똑똑 따면 되겠죠.
아, 굉장히 재밌는데요. 음, 건강한 맛이 느껴지는, 건강한 향기가 느껴지는, 예, 그런 꽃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쁩니다.
이거 우리 어제 동나물 염색 뜯었잖아.
이제 국화꽃을, 아, 아니죠, 이 돼지감자 꽃을 필요한 만큼 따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가서, 어, 건조를 하는지 하러 가야 되겠죠. 다들 많이 따셨죠?
예.
예. 이거, 어, 꽃차 많이 드시고요.
네, 건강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꼬들빼기를 딱 뿌리면 좋은데, 그치?
꼬들빼기는 지금 뿌려놔도 내년 봄에 먹어.
봄에 먹고, 언니, 봄에 이거 두 개 아까 올라왔다가 뿌리가 돼. 그리고 꽃대가 쭉 올라오면 두 개를 말려서 이제 지금 먹는 거야.
자연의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물소리, 새소리, 그리고 저기 하늘 위에는 두리둥실 구름들이 흘러가고 있어요. 아, 이제 꽃을 따와서 이렇게 햇볕에 말리고 있어요. 예, 돼지감자 꽃을 여기다가 이렇게 말려서, 아, 나중에 한번 살짝 덮어낼 거예요. 자, 이렇게, 아, 건조대에다가 이렇게 말려놨어요. 아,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더니 너무너무 이쁘네요. 오늘 가을 햇살이 이 꽃차를 말리기에 아주 좋은 그런 날씨네요.
근데 이거 다 해가지고 쏟아놔야 돼.
예, 아, 저기, 저기도 지금 저렇게, 아, 꽃을 널어놨어요. 이 꽃차가 다 마르면, 아, 제가 그 꽃차를 마시면서 그 향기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거예요. 아마 지금 이 향기가 그대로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제가 아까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요. 아, 이 꽃차가 필요하신 분은 저희 집으로 어, 이 꽃을 따러 오세요. 자, 그럼 여러분, 아, 오늘이 그 추석의 마지막 일요일이죠.
바람은 날라가.
예, 연휴인데 여러분 편안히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